나는 디멘터다. 네 영혼을 삼켜주마.
오늘 왜 이렇게. <laughs> 오늘 제가 이제 듀단이를 부른 이유는 진짜 정예의 하사가 되기 위해서 훈련을 해야겠다.
아, 무슨 훈련이요?
해병대 캠프 제가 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거 오늘 간다고요?
근데 해병대 캠프보다 얘는 진짜 이게 담이 작고 쫄보기 때문에 흉가를 좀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너 혼자 가기 때문에 내가 같이 안 들어가.
저 혼자 가요? 거기를? 네?
나 차는 당연히 태워주지. 울산이에요, 울산. 울산이기 때문에 갈 때 세 가지가 있어.
울산까지 간다고?
분신사바하기,
아, 진짜 싫어.
무서운 노래 틀고 갔다 오기, 라면 먹고 오기, 리코더 불고 오기. 일단 너 군복으로 갈아입고 와.
두 명은 뽑고 가는 거야.
근데 한복이 이렇게 느려?
죄송합니다.
재밌지 않은 봉준이 생각은 어떤가요?
아, 너 잠시만, 너 저 흉가 간다고 해가지고 지금 삐졌구나.
아닙니다.
흉가 간다고 해서 삐졌지?
아닙니다.
무서워?
같이 가면 안 돼요.
안 되지.
같이 가면 안 돼요.
안 되지. 아, 너 찐으로 무섭구나.
아, 진짜 무서워요.
자, 간다. 네가 골라라. 너가 강인한 해병대가 되려면 이런 것까지 해야 돼.
3번!
3번이야?
네, 3번!
확실해?
아, 어떡해.
분신사바 다 준비해줘.
이미 귀신 소환 됐는데요.
아니야.
분신사바 다 있어요. 귀신 좀 보여줘.
그러면 분신사바 하지 말고 무서운 노래 틀고 갔다 와. 노래도 사다리 타줄까? 케로로 노래, 그 다음에 미국 노래 그렇게 해줄까?
그거 괜찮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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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통하지. 진짜 귀신들 엄청 무서워하겠네. 좋네. 김치도 줄까?
아니요. 김치를 먹겠냐, 이씨.
아이, 듀단아, 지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감전수용소 4기 잘하기 위해서 지금 극기 훈련하는 거 아니야. 나는 할 수 있다 외쳐. 나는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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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우면 나를 찾아.
찾으면 올라와요?
안 올라오지.
이 진짜 악마 같아.
다니 화이팅! 잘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하고 가자.
잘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아이, 시청자들이 걱정하잖아. 그러면 잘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해야지.
잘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형님들 반갑습니다. 일로와. 아, 너무 벌써부터 올라 그래.
왜 그래요?
이게
응?
시동 걸리는 게 원래 근처에 누구 있으면 시동 걸리는데.
아, 뻥치지 마세요.
아니 진짜로. 아, 왜 이렇게 겁먹었어. 아, 얘 울라 그래. 형들 얘 울라 그러는데 어떡해요?
아니, 어떻게 근처에 오는데 시동이 걸려요.
아니, 너 시동 안 걸었잖아.
발로 건든 건 아니야?
발로 건들면 이렇게 해야지. 시동을 끌게. 시동을 끄면 되잖아. 아니 근데 얘 울라 그래. 왜 그래 진짜. 오늘 담력훈련 하러 온 거기 때문에 진짜 개빡센 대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앞을 보여드릴게요.
안 보이는데. 한 개도.
하나도 안 보이는데?
같이 가요.
알겠어. 조심히 와. 뛰지마, 뛰지마. 손전등 줘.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어? 여기 어디냐면 여기 철구형이랑 다트 모기 했을 때 여기 근데 혼자 오면 존나 무섭거든요. 거기입니다 여러분들. 뭔 소리야? 어? 가자.
안 보여요.
있잖아, 나도 너 정말 좋아하는데 보내고 싶지 않아. 근데 감전수용소 4기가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네.
감전수용소 4기가 대박 나야 될 거 아니야.
다녀올게요.
저기 건물 보여? 꼭대기가 4층이란 말이야. 저기 가면 돼. 지금부터 브금 들고 갔다 와. 자.
저 깜빡이 꺼면 안 돼요?
알겠어. 잘 가시게!
진짜 이게 악마야.
잘 가시게!
진짜.
감전수용소 4기 화이팅!
진짜 악마다. 진짜 악마. 귀신이다. 아이씨. 아, 어떡해. 나 잠깐만, 나 부금 때문에 더 못 가겠어. 이씨. 다른 걸로 틀까? 차라리 착신아이로 틀까? 아이씨, 뭐야 이거. 뭐야? 저게? 저게 뭐야? 엄마. 아, 바람 소리 나. 이게 뭐야. 뭐야? 아이씨, 꽃이잖아. 아이씨. 아, 저 브금 좀 바꿀게요. 저 안 되겠어요. 아, 이것도 브금이, 씨. 돌아버리겠네. 아이씨, 이게 더 무서운데? 저기를 나 혼자 가자고? 미를 왜 봐? 님 혼자 보세요. 아니야, 나 땅 볼래. 근데 여기 막 나무들 있고 막 대나무 있는데? 여기를 가라고? 미궁을 틀라고? 아까 그 할아버지 목소리 난다고 미궁은. 나나나나나나나나 힘차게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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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님들만 보세요. 저기 뭐 있었어요? 4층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무슨 소리 나는데? 님들만 봐, 님들만 봐, 나 몰라. 뭐야, 이게? 아, 이걸 어떻게. 빨리 갈까? 제가? 아, 나 짜증나. 부금 소리 진짜 개싫어, 씨. 아, 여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아, 토할 것 같아요, 님들아. 아, 짜증나, 부금, 씨. 여기, 이게 불탄 건가? 와, 뭐야, 갑자기 막 바람 불어, 뭐야. 여기서 먹으라고? 엄마, 이거 왜 요리 다 깨져 있어? 아, 바람. 아, 뭘 튀겠대. 님들만 보세요. 없잖아. 근데 여기서 먹을 수가 없겠는데? 여기 너무 추운데? 아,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갑자기 안 무서운데요? 부금이 너무 웃기잖아! 아니야, 씨. 뭐야, 이거 문이 왜 이렇게 생겼어? 머리가 다 날려서 안 되겠어요. 3층에서 먹을게요, 3층. 엄마, 뭐야, 이거. 여기서 먹을게요. 아, 없어! 뭐야, 왜 그래? 왜? 아, 진짜 안 볼래.
하얀 와이셔츠에 가지런한 넥타이를 맨 화이트 칼라. 마구 굴려도 쉽게 찢어질 만큼 때묻지 않는 원색 블루 팬츠 블루 칼라의 옷.
아니, 내가 더 무서운데요. 내 얼굴이 더 귀신 같아. 아이씨, 내 그림자였어. 아, 이제는 부금이 웃겨. 부금 깨랑까랑 빵상 깨랑까랑 뚱띵 뚱뚱뚱뚱땅 띵똥. 아! 씨, 무슨 소리야 이거? 내 거 소린가? 아이씨, 이거 소리잖아. 아이씨. 아이씨. 아, 진짜! 왜 자꾸 소리 나! 진짜 모르겠네. 아니야, 나 등에는 그래도 있어야 돼. 등은 그래도 계속 있어야 돼. 계속 이러고 있을래. 등은 무서워. 쓰레기는 또 잘 버려야 되니까. 아, 누가 자꾸 조용히 하라는데요, 저보고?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근데 이걸 다 먹어야 되나?
오늘 밥 안 먹고 왔어요. 아, 추워.
짜잔! 개 무서워, 여기. 아, 진짜 개 무서워. 수다! 여기, 아, 나 기다리는데 너무 무서워! 어? 와, 나 씨, 어? 수다. 아, 빨리. 아, 와, 야, 가자, 이제. 와, 나 여기 못 있겠다. 와. 진짜. 자, 가자. 아! 여보세요? 수다나? 왜 그래? 빨리. 아, 야, 나 무서워. 아, 빨리 가자. 어, 두단아. 야, 왜 그래? 잠깐만. 아, 잠깐만. 뭐야. 아이씨. 아, 야, 봉준아! 야, 봉준아! 봉준아! 빨리 와봐! 아, 와봐, 와봐.
아니, 일단, 빨리. 어버,
아, 벌써.
기다려. 아니, 그렇게 하지. 아니, 이거, 잠시만, 아니, 이거 가방, 아니, 이거 가방.
야, 너가 들어줄래?
천천히 내려. 천천히 내려봐. 천천히. 아니, 야, 일단 괜찮아. 예, 봐봐. 야. 아니, 일단 가. 얘, 괜찮아? 어? 일단 가, 일단. 아니, 조심해, 제발아. 아니, 천천히 가, 천천히. 아, 내가 비춰줄게, 잠시만, 내가 비춰줄게. 일단 방송 끈다, 일단. 아, 일단, 천천히 가, 천천히. 아, 나 잠시만, 내가 이거. 아니, 괜찮아. 야, 일단 내려봐, 일단. 아, 내려봐. 아니, 그쪽으로 말고.
이거 어떡해.
아니, 일단은.
야, 어떡해.
전화해, 전화. 아니, 너 그거 할 줄 알아? 그거, 인공호흡? 어?
뭐?
아니,
아니, 차를 일단 데려다 놔야지.
빨리! 아니, 지금 그거 빙튜브가 전화했어.
숨 쉬는데, 근데?
어? 아, 당연히 숨을 쉬지. 기절했는데 숨을 쉬지, 당연히.
아, 숨 쉬어. 어, 됐다. 어? 야, 미친. 야, 뭐하는 짓이야, 이거?
Listen to
아.
야, 씨!
아니!
아니, 너, 씨!
아, 네, 어?
우리가 역 몰카한 거였는데.
아, 오빠, 근데 눈물 안 흘리더라?
뭐라고? 어?
눈물 안 흘리더라?
뭔 소리야, 나 지금, 어? 아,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방송 꺼야 되나, 이거 잘됐다. 아니, 근데, 아, 나 진짜, 나 눈물 흘렸어.
아니, 보자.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 뒤에서.
어? 아, 나 진짜.
진짜,
아, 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던데?
아니, 근데, 미안한데, 책임져야 돼.
어?
얘 봐봐. 얘 혼신의 연기를 했어, 얘.
아, 근데 딱 말할게.
아, 근데 제가 그거, 이거 들고, 빨리 신발 들고.
어? 약간 좀 사태가 약간 뭔가 심각하다 느꼈는데 얘가 양반다리를 하고 기절을 한 거야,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아씨. 웃으면, 뭐야?
아, 놀래라, 씨.
그냥 빨리 나.